괜찮은 어. <laughs> 여기 있다. 여기야, 여기야. 이번 썸네일은 요거야. 요거야, 요거야. 찾아서 찾았어. 찾았어. <laughs> 자, 이건 누구시죠? 어. 강구 님. 어, 강구님, 저, 저작권 허용 좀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아이고, 썸델로 쓸게요. <laughs> 이번 라운드. 부금을 깔아드려야겠는데? <laughs> 좋은 사람. 누르면 노래가 나오지 않나? 봐요. 이거 노래를 잘못 들으면 여러분 정지를 먹는단 말이에요 이건 제가 유튜브 편집 때 깔아드릴게요 노래는 아시겠죠? 이쪽 각도도 찍어야겠다 어우 수염은 수염은 왜 이렇게 써 수염에 핑크 안경이 아주 가지가지구만 스타킹이 구두에 다리이왜 이렇게 두껍냐 또자 어쨌든 어 헬스보이 어 이거 좀 간지나긴 한다 이 분은 자 가봅시다 제러웨이부터 캠프알바까지 가는 알겠어요. 글루밍님. 용서하시고 <laughs> 자. 이런 데 가보도록 하죠. 먼저 떨어집니다. 지금 자. 캄퐁에 떨어지고 항구에 떨어지고 음 우 리얼 리 클랜을 보기로 했죠 여러분들 90 11의 리얼 클랜 자 일단 비행기 좀 볼게요 자 아래쪽에 많이 안 가시네요 xii랑 지금 gl 클랜 떨어지고 오히려 위쪽에 좀 가운데 위쪽에 많이 가는 모습입니다 자 아티네 두팀 떨어지네요 자 역시 교전 장면을 먼저 보고 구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성훈이랑 지금 자, 어, 소원님이 있는데 자, 둘이 지금 총을 드셨나요? 자, 총을 먹었죠? 총을 먼저 먹는 소원이고 소원님도 굳이 들었어요 자, 둘이 지금 같은 집에 내려서 을 잘해야 됩니다 자, 루시퍼님이 빠른 백업을 오면 좋을텐데 창을 보고 있는 성원. 자, 지금 싸이가의 베릴이라서, 지금 소연님이 약간 불리할 수 있는데, 그래도 우지라서 모르죠? 근접 해봐야 됩니다. 자, 루시퍼님이 백업을 이제 빨리 와야겠죠? 백업을? 백업을? 루시퍼님도 내리는 거 모르는 것 같아서, 백업 갑니다. 천천히 가고 있고, 자, 반면에 지금, 자, 이쪽도 오고 있죠? 자, 서로 백업을 오고 있는. 자, 지금 성원님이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지금 둘러싸고 있는 구조여서 빨리 백업을 와야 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자, 쏘야! 자, 빼고 있는 도중에 쏘야님이 잘 쐈죠? 팀도 지금 싸우고 있고. 자, 이렇게 되면 GL1팀 시작부터 자, 싸움을 벌이게 되는 모습이고. 자, 피가. 자, 그래도 잘 쐈습니다, M4로. 하체도 없는데 잘 쏘신 것 같고. 아, 이렇게 되면 성원님을 살리기는 조금 어렵겠죠? 어, 루시퍼, 어우, 푸! 자, 푸가 루시퍼를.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어, 1대1로 주고받을 것 같아요. 살리기는 둘분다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자, 성원님을 일단 아웃. 자, 쏘야, 쏘야님을 살리기는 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모르나요 시야가 안 나오기 때문에 자푸. 아, 지금 XX가 그비 XX 님이 지금 위치를 위치를 잘 모르면 자 지엘 자 지엘 자 푸우님의 엄청난 화력으로 자 카구팔 지금 6배인가요? 4배인가요? 어쨌든 배율로 어, 훌륭하게 마무리하고 있는 지엘이 지엘을 마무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자기장은 산호으 잡혔고 오른쪽 콜랜들은다 와야겠죠? 자, 핫틴에도 두팀 내렸어요. 지금, 리얼 2팀. 자, 리얼 2팀과, XII. 같이 내렸죠? 자, XII는 지금 핫틴 쪽에서 저쪽으로 전개하고 있고, 자, 서로 내려서 반대쪽으로 전개하는 것 같습니다. 싸우지 않고. 자, 핫틴 아래 파밍 하면서 아래 짤팔까지 파밍하고 있는, 어, 리얼 2팀. 이분이 교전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우측 검클랜드 쭉쭉 와야겠죠? 자 몰아서 파밍 짤파하고 올려는 모습인가요? 아, 파밍이 아직 다 끝나지 않았네요 자, 검클랜 파밍하고 와야 되고 자, 배를 타고 오고 있는 자, 리얼 1팀 자, 1등을 했는데 이, 지금 아까 미라마에서 너무 안타깝게 죽었기 때문에 자 점수가 킬 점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이번 3라운드 잘해야 됩니다. 자 뒤쪽에도 지금 헝그리 팀 따라오고 있고, 자 내려서 만날 수도 있겠어요. 두 클랜은 자 GL 1팀도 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두 클랜이 만나진 않을 것 같아요. 리얼 1팀. 자 알파카, 자깎어서 부캠으로 들어가고 있는 리얼클랜이고, 자 뒤쪽에서 쏩니다. 자 마치면 레전드. 자 먼저 자안 쏘나요? <laughs> 자 시야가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죠? 자, 활발히 쏘고 있는, 자리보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들어오는 게 쉽지는 않죠? 지금 뒤에 있는 헝그리 1팀이 어... 결정을 잘해야 됩니다 먼저 라인을 걸쳐서 들어가야든지 아니면 그냥 믿고 쭉 들어가든지 자, 그러다 자기장이 빠르기 때문에 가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XII가 지금 좌측으로 돌아오는 거는 모르는 것 같아요 자, 반면에 g l 1팀쭉 들어가고 있고 자, 슬슬 상륙을 해야 됩니다. 자, 이 길은 앞쪽에 있는데, 자, 해보구 해버그... 부모님이 지금 소리를 들은 것 같죠? 자, 해보구님 지금 확인했어요. 자, 지금 두클랜서로 모입니다. XII와 흥그리 팀. 자, 뒤로 빠지고 있죠? 자, 무리하지 않는 판단 좋고. 그러나 XII는 아직 들어와 있는 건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이게 무리해서 이동할 필요는 없겠죠? XII도. 자, 자, 스르크스 좋아요. 자 상륙을 못하고 있는 할산한라산자 감삼팀은 고비를 넘겼습니다. 자 그러나 위쪽에도 지금 있어서 자 g l l 팀자 서로 내리자마자 교전이에요 지금. 자 들어오는 감삼팀 왼쪽에 g l l 팀 듀얼클랜 들어왔죠. 자, 아직 GL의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감삼팀! 자, 막고 시작합니다. 자, 림 푸시하고. 자, 위쪽에 지금 헝그릴 팀이 봐주고 있어서, 자, 나름 지금 감삼팀이 위기를 넘겼어요. 자, 소프 전진하나요? 자, 교전하 일어나고 있는, 헝그리와 가밀팀. 자, 살림 선택을 하는 블 x 자, 라코님이 빼고 왔습니다. 자, 사건! 자, 조건, 아, 지금 교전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조금 늦었던 동건님 혼자 남게 됐어요. 반면에 한글이, 흥관님 혼자 빼두고 있고. 흥글리네팀다 살아남았습니다, 네 분. 자, 아, 샷건 조금 아쉬웠는데. 어쨌든 살아남았습니다. 좋아요. 잘 살아났으면 됐죠? 반면에 가밀팀 아쉽게 세 분, 어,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아래쪽도 지금, 마중 나와 있는 흥글리 자, 감삼팀 어렵게 내려왔는데요. 자 우리 근육맨. 자 근육맨이 훈이님에게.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오이님 혼자 남았는데 자 살리는 건 쉽지 않죠. 자, 다운인가요? 지금 한 번님 혼자. 자 언제 언제 언제. 말도 꼬이네. 언제 알파로 가셨죠, 혼자? 음. <laughs> 어, 알파에서 행복 퍼밍하고 있던 반복. 반면에, 감삼팀은 다, 아, 웃되고 말았습니다. 자, 이쪽은 지금, 은고님이, 암살하려고 살피고 있어요. 자, 헤드 한 방에 노아야겠죠 그는 과연 암살을 성공할 수 있을런지 지금 반대를 쏘고 있어서 공원님이 쏘기는 약간 무리가 있습니다 지금 XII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선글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리고 있는 공권 자, 보러 오겠습니다. 유전하고 있는 XII와 5팀의 GL 2팀. 자, 쉽지 않죠? 자, 동건 떨어졌어요. 자, 300, 200인가요? 200하고. 자, 지금 쥬엘이 자기장 밖이라서, 지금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쥬엘 잘 빠져나오는 것 같죠? 아직 밖에 쪽에 있는 GL 자 리뎀 님 뛰어 들어가야 되고 자 언덕이라서 충분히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알파카 지금. 아, 지금 반대에 있는 XII가 있어서 자, 어렵죠 들어오기. 자 아, GL팀 지금 이번, 이번 라운드 중요한데요. 아, 그래도 살아가는 판단합니다. 자, 리뎀님 빼곤 다 살아남고, 자 리뎀 아웃. 자 그러나 이쪽도 XII가 있어서, 자 그러나 XII도 들어가야 되는 판, 상황이죠. 자 부스카 혼자 지금 살아남았어요. 그러나 앞쪽에 지금 원희가 반대편에 있어서 아알파카님 하나 정리합니다 모모님 정리하면서 지금 위치를 발각됐죠? 자둘다 자기장을 들어와야 되는 위치여서 자 쉽지는 않아요 자 나와야 되는 후스카, 야 이렇게 GL 이 팀, 자 이렇게 떨어지고 맙니다. 자, 시야가 길어져서 자고일님도고일님도 혼자 남았네요. 자 이정난전입니다. 서로 들어와야 되는 GL과 자 훈이님 자수탄 서로 맞히는 모습 자 내려와야 되죠 XIAI도 자 살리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아래쪽에 소주가 있는데 자 소주님이 아쉽게 자, 뒤에 알파카가 있어요! 자. 자, 그러나. 조사되고 있는. 자, 분! 아. 자, 잘 싸웠는데. 자, 아래쪽에 난전이었습니다. 5팀, 14팀, 7팀까지. 자, 아래쪽에 다 떨어지는 모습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이거 위험한데요! 자, 아, 림구가 잘 잡았죠? 자, 먼저 자리 잡고 있던 리얼 섬팀 올라오는 리얼 2팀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래쪽도 현재. 자, 들어와야 되는 입장의 XII에요. 역시 산호구 나무 때문에 좀 쉽지가 않네요 자, 우측으로 돌고 있는 라코 자, 라코! 자, 라코님이 자, 마지막에 원희가 자, 다시! <laughs> 자, 백업 좋았습니다 자, 살려갈 수 있을까요? 저, 어, 이 헝그리 이팀 좋아요 아, 무리인 것 같죠? WXX. 자, 아래 라인 괜찮습니다. 혼자서 훌륭, 환상적인 플레이를 해야 되는 WXX님 좀 지켜보도록 하죠. 자, 안쪽에 들어와 있는, 지금, 리얼 클랜이죠? 한번 님이 크게 놀고 있는데, 자, 림고가, 자, 림고님 지금 3라운드 활약 좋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돌고 있었던, 지금, 랄 밤, 그, 밤부랄 좋지 않죠? 자, 이렇게 또한번 들어가죠, 지금. 자, 위쪽에서, MS-09-0929. 원구... 위쪽에 GL1팀이 올라오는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XII팀과 자 초반에 좋은 활약 보였던 GL2팀 여기까지 살아남고 올라왔죠 자 그러나 위쪽에 있는 지금 리얼3팀이 위치가 너무 좋아요 자, 라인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래쪽에 올라오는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m s 0 9 2 9님이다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서로 출혈내면서 올라오죠 자, GL 이렇게 마무리됐고, 자, 아래쪽에 지금 XII가 있는 거를 지금 리얼 3팀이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마중을 하러 가는 모습이에요. 야 부스스! 자, 술탄 맞추면 레전드인데요. 자, 맞을 것 같죠? 자, 떠버렸네요, 술탄이. 자, 슬탄으로 마무리하는 m s 0 9 2고 자, 좋습니다 자, 반면에 XII 올라오기 쉽지 않아요 자, 뿔쓸하나 잡는! 자, 우리 MS-092군 한번 보죠 크게 돌고 있는 m s 0 9이고 자, 헤드님은 지금 자기장 밖에서 반대쪽에서도 어려운 판단 자, 이렇게 WXX 반대쪽에 있던 WXX가 어, 정리하는 모습이에요 자, XII 지금 의설님 혼자 남았는데 아, 존버해야겠죠, 이설. 자, 아, 너무 유리하게 됐습니다, 지금. 자, 리얼 3팀. 드디어 1위의 기회를 가졌어요. 자, 와우, 위쪽에. 자, ms0929님 잘 들어왔는데. 자, 위쪽에 링구님이 백업이 좋았죠. 자, 이렇게 되면 3대1입니다. 자, 살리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 아, 이렇게 가면 반대편에 지금 서로 위치를 모르는 것 같은데요? 아, 슬탄 소리 내면? 자, 함브라리 죽고, 자, 이렇게, 리얼 3팀. 자, 3라운드 리얼 팀이 또 가져갑니다. 8킬. 어 이렇게 되면은 3라운드까지 우리 무중이죠? 여러분들.